혼인서약서. 항상 그대의 말에 귀 기울이고 그대에게 사랑한다는 표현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. 언제나 곁에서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겠습니다. 신랑 조정환.
나는 우리 두 사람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가꾸어 가도록 늘 관심을 기울이는 배우자가 되겠습니다. 양가 부모님께 든든한 아들, 딸이 되겠습니다. 우리의 아름다운 과거, 행복한 현재, 눈부신 미래의 주인공이 될 것을 맹세합니다.
Darling, daydream with me.
행복하게 잘 살아야 되고 엄마가 우리 희연이 사랑하고 정환이 많이 사랑한다. 잘 살아라. 희연아, 엄마가 너 사랑하는 거 알아 몰라? 알지? 우리 희연이 사랑한다. 네, 잘 살아. 이쁘게.
Stones like treasure sparkle underneath.
어, 희연아, <laughs> 어, 네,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는데 이렇게 결혼할 줄 몰랐고 결혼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이쁘고 공주님 같다. 어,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길 바래.
Darling, daydream with me.
아들 정환아, 아빠가 이렇게 며느리를 얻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앞으로 두 사람이 알콩달콩 잘 살기 바란다. 즐거운 인생 살기를 바란다. 고맙다. 사랑한다.
사랑한다.
Soaring like a bird. Patchwork,
희연아, 사랑한다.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고 아름답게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어.
희연아, 앞으로도 힘든 일이 있어도 잘 견디면서 늘 행복하게 살아. 그리고 잘 살자. 끝까지 행복하게 잘 살아.
사랑해.
Daydream with me. Breathe in deeply, salty ocean air. Eyelids heavy, not
축하해.
결혼 축하드려요.
행복하게 잘 살아. 사랑해.
희연아, 오늘 결혼을 하게 됐는데 남은 십 년, 이십 년 그리고 우리 죽을 때까지 잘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힘든 게 있으면 서로에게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부부가 됐으면 좋겠어. 결혼 축하하고 내 자신도 결혼 축하한다. 희연아, 사랑해.
With me.